있죠. 우리 재산은 우리 재산 아니에요? 예? 당신들도 분명히 신청하고 데모하더만. 예?
당신이 당신 집안이 몇
아, 분양 사업자 저 제도한다니까 당신들은 당신들 재산 아깝고 우리 재산은 재산이 아니야.
당신 무슨 재산인데? 어?
우리 재산 재산이고 우리 재산 재산 아니야. 이 양심도 없는 인간들아. 예?
아, 저희가 시끄러우시네고 조용히 하세요 좀. 그냥 조용히 하고 입 닥치고 계세요.
니네들은 그렇게 쉽지? 어? 누가 누가 분양가에서 조금 삭제한다니까.
어이, 돈 벌어갖고 집 사! 어? 돈 벌어갖고 집 사. 여태까지 뭐 했어? 어? 뭐 이 새끼야? 왜 욕을 하고 지랄해 이 새끼야? 이 쌍놈의 새끼야, 내가 네 먹고 목구멍이 없는 줄 알아 이 쌍놈의 새끼야? 어? 왜 이 새끼야? 이 개새끼 지랄하고 자빠졌는데, 야 이 새끼 오죽했으면 이 새끼야 집도 못 사고 있냐 이 병신 새끼야? 어? 어? 조지를 마라 이 자식아. 이래갖고 이 새끼야 집 사! 어? 야, 여태까지 집도 못 사고 뭐 했냐? 어? 야, 이 시간에 와갖고 나 돈 벌어갖고 집 사, 자식들아.